여보세요? 응? 뭐라고? 아니, 아니, 내가 자다가 일어나가지고. <laughs> 언니 어디라고요? 술집? 아직까지 술 마셔? 아이고, 내가 술 적당히 마시라 그랬지. 술 먹고 꼬장 부리려고 전화했지. <laughs> 어, 그랬어. 어, 그랬어. 왜 그렇게 언니를 힘들게 했어, 누가? <laughs> 민영이 언니가? 그 언니가 나빴네. 어이구, 그랬어. 속상했어. <laughs> 지금 아직도 술집이야? 데리러 갈까? 싫어? 왜 몰라 그래? 보고 싶어? 나도 <laughs> 보고 싶어. 아, 귀여워. 자기야, 나 근데 자기 이거 녹음해도 돼? 나 심심할 때마다 듣고 싶은데 녹음해도 돼? 아, 그래, 알았어. 마음대로 할게. <laughs> 어, 아니야, 녹음 안 해, 안 해. 안 하지. 그냥 소장용. <laughs> 어, 그래서 얘기해봐. 어이구, 그랬어. <laughs> 어, 진짜 힘들었겠네. 우리 집 올래? 언니 술집이랑 우리 집이랑 가깝잖아. 아니야, 집 가서 잘 거야? 이렇게 전화해놓고 나는 이렇게 잠다 깨워놓고 그냥 언니 집 가서 잘 거라고? 너무한데? <laughs> 아니, 장난이야. 출근해야지. 아, 아, 귀여워. 귀여우니까 귀엽다 하지. 아, 졸려라. 데려갈게. 기다려봐. 아, 뭘 자꾸 데리러 오지 마. <laughs> 데려가야지, 자기야. 언니 데리러 <laughs> 내가 가야지. 언니 혼자 못 가잖아. 아이고, 밖에 추우니까 가게 안에 들어가 있어. 데려다 주, 데리러 갈게. 한 잔 더? 뭘 한 잔 더야. <laughs> 미쳤어, 완전. 언니, 언니 나 내일 출근하는 거 알지? 너 알아. 아이, 내일 쉴까? 내일 연차 낼까? 그럴까? 아, 진짜 그럴까? 언니랑 놀까? 근데 그러고 싶은데 그러면 안 되지. 언니, 가서 내가 검사할 거야. 얼마나 마셨는지. 내가 언니 주량 딱 알고 있는데 이 정도 마셨을 거면 좀 많이 넘긴 것 같은데 언니 주량을. 어, 내가 그 가게 직접 들어가서 몇 병인지 세고 언니 혼낼 거야, 알지? 내가 적정선 넘지 말라고 분명히 얘기했어. 어, 알았어. 장난이야. 안 혼내지. 근데 그거 넘었으면 조금 화가 날 것 같기도 해. 적당히 마시라는 소리야. 아유, 지금 옷 거의 다 입었어. 나갈게. 기다려. 가게 안에 들어가 있어, 알겠지? 어, 알았어. 끊어. 응. 어, <laughs> 어, 알았어. <laughs> 나도 사랑해. 어, 나도 사랑해. 어, 끊어. 어. 아, 귀여워.